어디 가세요?
아니, INNODEP 콜센터가 연락이 정말 안 되잖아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INNODEP 지원부문 엄석현이라고 합니다.
이노뎁의 콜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저희 콜센터는 수많은 관제센터 또는 지자체에 이제 타이비스와 비릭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 설치된 사이트에서 전화가 오는 장애 처리 및 고객 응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장애 처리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1차로는 유선으로 먼저 안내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좀 유선으로 안내가 힘들 경우는 로그 분석이나 원격 지원을 통해서 일단 소프트웨어에 대한 장애 처리를 진행하고 있고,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입고 수리를 말씀을 드려서 최대한 빠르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NNODEP 지원부문 최지선 선임입니다.
빠른 고객 지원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노뎁에 접수되는 다양한 장애 증상 중 50% 이상은 단순한 장애로 콜센터에 문의하시기 전에 INNODEP 홈페이지 고객센터 FAQ를 이용하여 장애 증상을 좀 더 빠르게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FAQ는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의 장애 증상별 기본적인 조치사항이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다운로드 센터에서 제품 자료실로 접속하여 비룩스나 타이비스의 admin, 클라이언트 매뉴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등 다양한 장비들과 연동 관련하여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다운로드 센터는 버전별 연동 리스트를 제공하고 있으니 이용해 주시면 좀 더 빠른 확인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 고객센터에서는 온라인 문의 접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접속 후 개인정보 수집 동의 후 하단 내역을 기재하여 접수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회원으로 가입하지 않더라도 접수 가능하며 해당 접수 사항 중 대분류의 기술 문의와 결함 문의만 지원 부문으로 접수가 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벌써 끝나셨어요?
네. INNODEP 서비스 빠른데요? 커피도 주고 맛있어요. 수고하세요.